자, 되게 전형적인 문제고 실제로 예전 모의고사 나왔던 문제인데 내신에 상당히 자주 나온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 이거는 꼭 우리가 익혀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fx가 저런 식인데 그래서 직접 역함수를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역함수란 말이 나왔을 때 굳이 역함수를 구하기보다는 역함수의 정의, 즉 합성함수가 항등함수란 거, 이걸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양변을 미분하게 되면 f'gx 곱하기 g'x가 1이란 결과가 나옵니다. 자, 그렇죠. 자, 그럼 f'a분의 1부터 구해봅시다. 자, f'x를 구해보면 자, 2의 x제곱 플러스 1분의 2x제곱이 되겠죠. 자, 그럼 당연히 f'a는 2의 a성 플러스 1분의 2의 a성이 될 거예요. 그럼 g'a를 구해봅시다. 자, g'a를 구하려면 여기다 a를 대입해야 돼요. 여기다 a를 대입하면 f'ga 곱하기 자, g'a가 1이란 결과가 나와요. 근데 ga가 무슨 뜻이냐? Ga가, 그죠? Ga가 어떤 의미냐면 ga를 만약에 t로 뒀을 때 그 t를 찾아서 f't를 구해야겠죠? 뭐 이런 식이 될 거예요. 그거의 역수라는 거죠. 그러면 ga가 t라는 거니까 결국 ft가 a라는 뜻이고 t를 넣었을 때 a가 나와야 되니 2의 t성 플러스 1의 ln을 취한 게 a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2의 t성 플러스 2가 lna가 되고 2의 a성이 되고, 다시 말해서 t는 1이 넘어가고 ln 취하면 ln 2의 a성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게 t죠. 이걸 대입하면 되죠. 이걸 대입하게 되면 f prime ln 2의 a성 마이너스 1이 나올 거예요. 이게 누구냐면 이게 얘입니다. 그죠? 이걸 구해봅시다. 자, f'x 여기 있으니 여기 대입하면 돼요. 그대로 대입하면 2에 너의 플러스 1분의 그대로 넣습니다. 자, 근데 이걸 정리해보면 얘는 2의 a성이 되고요. 마이너스 1의 플러스는 없어지죠? 얘는 2의 a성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한 게 얘니까 결국 g'a는 뭐가 되냐면 얘 역수가 되는 2a성 마이너스 1분의 2의 a성이 됩니다. 자, 그럼 봅시다. f'a분의 1에 플러스 g'a를 구했으니까 f'a분의 1 플러스 g'a분의 1이란 것은 이거 역수, 이게 f'a니까요. 역수가 되겠죠. 플러스 얘의 역수, 그럼 얘죠. 얘 역수가 얘니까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게 재밌는 결과가 나오죠. e의 a 성분의 e의 2a 성이 돼요. 얘가 없어지니까. 답은 2라는 겁니다. 답이 2죠.